걷었, 위에서 걷었다 쳤다 하고로.
옆으로 좀 처지도록, 처지도록 비닐을 한번 쳐.
걷었다 쳤다 하고로.
아이, 고생들 했다.
팔 올렸다가 겨울에는 해놨다.
아, 근데 냄새 안 난다.
저쪽에 있으면 저게 뒤에서 넘어갔을 건데, 그죠? 어.
그 안에 있는 것보다 얘들이 여기 있는 것도 좋다.
그래.
어, 그래. 훨씬 낫지.
그거 저 안에 냄새 엄청 나네. 저기 공간에, 그제.
그래. 처음에 채취할 때 냄새 나는 거 예상 안 하는구나.
그래, 그래, 그래.
십일 일 날 십이 일 날 올라올게거든.
그래, 그래, 그래.
그때 보고 보고 또.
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운전은 누가 하노? 동맹이 운전하나? 어. 야, 나 불진데 없다. 아.
이제 소원 성취하셨네요.
어?
닭장 옮기는 거.
아, 이거, 이거 내가 사람이 많으니까 옮겼지. 니하고 내가 둘이서는 택도 없는 거야. 세 명도 안 되고. 오늘 몇 명이 됐, 여덟 명이 됐나? 일곱 명이 됐나? 쉽게 바로 옮겨놔 보자.
응.
이제는 안에 냄새 안 날까, 그자?
그쵸.
아유, 닭 애들이 커가지고 사람들이 보기 좋게 관상용으로 보고 이래 있는데. 아, 또 오늘 동네 형님들은 잘 놀고 있겠다. 그자?
응.
관광 간다고 참 동네 가고 나는 씨가 빠져 일하고 있고. 아유,
일할 사람은 일해야죠. <laughs>
아유, 그렇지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딱. 오늘 영상 몇 도라더노? 합천에.
일단은 삼십삼 도였고요. 어제 삼십이 도.
오늘 삼십삼 도 넘겠다.
네, 체감 온도는 막 삼십육 도 이렇게 될 거예요.
한 삼십육, 칠 도 되겠다, 그죠?
습도가 높아가지고.
아, 오늘 바람 한 점 없다.
이천십팔 년쯤에 역대급이었는데 그때 사십일 도였잖아요.
그러니까, 그리 오르지. 이제 올해도 만만찮지 싶다.
네.
작년에도 엄청 더웠는데. 아, 또, 이게 줄줄이 흐른다, 땀. 눈을 못 뜰 정도. 내가 몸에 열이 많다, 이거.
네.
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땀을 더 많이 흘리는 거야.
네.
여름이 그래도 싫어.
여름은 벗어도 상관없고 겨울은 입으면 그만인데.
음. 이럴 때는 봐. 작년에 뭐 했는지 하면 저 차에 타고 내 차 타고 동네 이장님 태우고 옆에. 그래, 여기서 한 십 분만 가면은 우리가 계곡이 있잖아.
네.
거기 형님 요즘에 그 뭐 나이도 막 하니까 정신 우리 무장 좀 하자, 훈련 좀 하자 그래가지고 내 차에 태워가지고 히터 켜놓고 거기까지 가는 시간 십 분이잖아.
네.
십 분 동안 이 뜨거운 날씨에 히터를 켜놓고 그거 도착하는 거야.
모르고.
아니 그냥 일부러 훈련 받는 생각하고. 그래 딱 갔지.
네.
그 계곡에 내리니까 그것도 뜨겁잖아.
네. 덥죠, 거기.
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나?
머리 핑 돌 건데.
이렇게 된데도 시원한 거야. 히터 켜놓고 문 딱 닫고 히터 켜놓고 십 분 동안 그 운전에 갔으니까 참고 땀 줄을 흘려가면서 내리니까 얼마나 시원한지 물에 들어갈 엄두가 안 나는 거야.
음, 어,
무슨 뜻인지 알겠지? 걷기 훈련을 갖다 그렇게 하면 했다. 몇 번 했다, 이 작년에는.
어,
그래서 너 덥다 생각, 덥다, 덥다만 생각하지 말고 더 덥게 만들었다가 내 몸이 그 위치에 또 갔을 때는 시원함을 느끼더라고. 그래서 아, 나 깜짝 놀랐다.
누나 데리러 갔다 올게.
예, 예. 야, 웃긴 일이지. 걷기 훈련 그렇게 할 사람 있으면은 제 고객분 한 다섯 분만 추천 받을게요. 그래 맛있는 고기 사드릴게요. 걷기 훈련 끝나고 나면.
어.